I got this feeling inside my bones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미스 인천 은비.
혜빈이에요.
우후.
<laughs> 저희가 오늘은 인천에서 열리는 펜타포트 락 페스티벌에 가기 위한 준비를 해볼 건데요.
너무 설레요.
진짜 심장이 두근거리네요.
진짜. 두근두근.
블링 블링.
블링블링. 저희 한껏 블링 옷 다 꽃이에요. 플라워 패턴으로. 그리고 요 백 뒤쪽이 이제 조금 포인트죠.
어머, 너무 괜찮다.
좀 오늘 좀 많이 팠어요. 여기로 가볼까요?
가봅시다. Go go.
Go!
네, 그럴 수 없어요.
왜요? 전 더 놀 거예요.
저희는 이제 떠날 시간이 됐습니다.
너무 아쉽다.
네, 너무 아쉽죠. 하지만 매년 열리는 축제이니까 내년에 기약하면서 또다시 내년에 만나요.
내년에 봐요. 안녕. 우린 놀러 갈 거야.